여러분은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귀신, 조폭, 전쟁 영화를 제외하고는 거의 가리지 않는 편이지만 제가 확실하게 선호하는 장르는 영웅들이 나오는 히어로물입니다. 제가 영웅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들은 저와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너무나 멋지고 결코 제가 가질 수 없는 특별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조각 같은 얼굴, 누구나 부러워하는 건강하고 탄탄한 근육질의 몸매, 그 다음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늘을 자유자재로 날아다니지요. 비행기도 한 손으로 얼마든지 거뜬하게 들 수 있는 슈퍼파워. 하물며 슈퍼맨은 지구를 거꾸로 빨리 돕니다. 그러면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거꾸로 막 돌아가요. 그래서 과거로 탁 되돌려 놓습니다. 원더우먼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영웅입니다. <laughs> 원더우먼은 같은 여자인 제가 보아도 인격도 뛰어나고 능력이면 능력, 인간성에 보셨나요? <laughs> 저는 1, 2 다 봤는데 리더십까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뭐 하나 버릴 것 없는, 정말 여자인 제가 봐도 너무나 홀딱 반할 정도로 멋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능력으로 인간 세상의 악당들을 물리치는 그런 정의의 사도의 역할을 하지요. 이런 영화를 보고 나면 우리 속이 좀 시원해지는 것을 느끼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약한 것보다는 강한 것, 그리고 능력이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 사람이라면 거의 본능적인 것이 아닌가 합니다. 꼭 강한 자가 되어서 사람 위에 군림하고 싶어서라기보다는 약한 면이 여러 가지로 가지고 있으며 여러 가지로 우리가 불편한 것이 많고 본의 아니게 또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울은 약한 것이 곧 강함이고 또 능력이라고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어조로 그렇게 항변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왜 이렇게 우리의 경험과는 다른 방식의 삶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오늘 우리가 한 가지 다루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이 약함이라는 말을 명확하게 규정하기가 무척이나 애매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약함은 문맥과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지는데 어떤 때는 육체의 약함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우리의 마음의 연약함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우리의 능력의 부족을 나타내기도 하고 가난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권력의 지배를 받는 사회적 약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약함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그가 말하는 약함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자기가 아닌, 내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그러한 삶의 방식을 약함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주의 복음으로 다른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희생하며 살아온 그의 삶의 흔적들을 곧 약한 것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그의 삶의 흔적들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뿐만이 아니라 고린도 전후서를 이렇게 딱 보고 또 특별히 고린도 후서를 살펴보면 지금 현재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는 무척 당황함이 많고 또 억울하고 그 마음이 무척 아픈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을 이렇게 근심하게 만든 사람들은 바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설립했고 지금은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고린도에는 머물러 있지 않고 편지로만 그들을 섬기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 따르면 고린도 교회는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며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고 성령의 역사가 풍성하게 나타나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가 바울에 대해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멀리 바다를 넘어서 에베소에 있는 바울의 귀에까지 들려왔던 것입니다. 어느 교회이든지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겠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조금 더 문제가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다루고 있거든요. 당파와 분쟁, 음행, 우상숭배, 은사 문제, 성찬 문제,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루면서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각각 아주 세밀하게 그렇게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보면 때로는 책망도 있고 때로는 준엄함도 있지만 항상 그 밑바탕에는 그 고린도 성도들이 올바로 세워져 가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고린도 후서에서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의 문제보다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조심해야 할 것과 그리고 내 자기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던데 상당히 고린도 전서보다는 그 억양이 격양된 그러한 어조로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기쁨이라면 또 바울의 소원이라면 오직 그가 예수님께 받은 사명, 즉 이방인의 사도가 되라는 것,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따라서 개척한 이방인의 교회들이 복음 안에서 흠없고 진실하게 성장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는 것뿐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바울이 첫 번째 편지를 보낸 고린도 교회, 그러니까 바울의 첫 번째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는 그 거룩한 근심을 하기에 이르렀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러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한숨 돌릴 겨를도 없이 이번에는 거짓 교사들의 소식이 들려왔던 것입니다. 그러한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는 분열과 혼란이 생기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바울의 사도성까지 공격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은 12사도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9장 15절 그리고 갈라디아서 2장 8절을 보면 베드로를 세우신 예수님께서 바울도 직접 택하셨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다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바울이 보낸 서신들, 편지들을 보면은 그 첫 번째 시작할 때 항상 법칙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나 바울은 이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말은 바로 바울 자신이 하나님과 예수님에 의해서 선택함을 받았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런 확실한, 자기가 확실한 사도라는 것을 교회 앞에 분명하게 선포하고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는 이방인 교회였던 고린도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만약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면 그들이 바울에게서 듣고 보고 배운 그 모든 말씀들에 순종했던 그 말씀이, 그 복음에 대한 정통성이 뿌리째 흔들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시기에는 아직 정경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확증을 사도들의 증거 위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들은 것이 의심이 생기거나 잘 분별이 되지 않을 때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묻고 또 그 사람들에게 대답을 듣고, 그래서 그 사도들이 진리라고 확증해 주면 그 말은, 그 복음은, 그 전한 것은 확실히 믿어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후서 3장 1절과 11장 22절을 보면 바울이 거짓 사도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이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12사도가 중점적으로 활동했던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받았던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없는 지금 사도들의 추천서를 가지고 온 선교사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어쩌면 아직 복음 위에 든든히 서지 못한 고린도 교회 사람들로서는 당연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바울에게서 듣고 보고 배운 그 복음을 잊어버리고 거짓 교사들은 아주 화려한 외적인 조건들을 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사도들의 추천서도 있죠. 그들이 히브리인이고 이스라엘 유대인들인 그러한 혈통들, 또 율법의 행위들, 율법을 따라서 하는 그러한 경건한 행동들, 이러한 것들을 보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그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마음을 빼앗겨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참으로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자신의 사도됨을 변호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의 사도성, 그 사도로서의 권위가 무너지게 되면 자신이 전한 복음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그 복음이 바로 헛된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11장 2절과 5절에, 고린도후서 11장 2절과 5절에 따르면 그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그 거짓 교사들은 바울과는 조금 다른 가르침을 가르쳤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다 같이 11장 2절과 5절을 같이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입니다. 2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이 상당히 지금 마음이 많이 화도 나 있고 답답해하고 그래서 조금은 격양된 어조로 지금 고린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아서 알듯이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께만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직 고린도 교인들을 예수님에게 잘 중매하는 정결한 처녀로 중매하고 싶은 오직 복음 하나로 승부를 걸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은 다른 예수, 오늘 말씀을 보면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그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없었고 급기야 바울의 사도성까지도 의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화가 상당히 많이 나 있습니다. 그런 지금 자기의 사도성이 의심받는 것도 문제이지만 그로 인해서 자기의 사도성이 흔들리게 되면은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자기는 자기 평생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우는 그 하나의 최선을 다했는데 그렇게 전도하고 목회한 그 고린도 교회가 복음에서 떠날지도 모르는 그러한 위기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바울은 훨씬 더 지금 더 답답하고 더 화가 나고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11장 23절을 보면 바울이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라고 합니다. 우리가 좋게 표현해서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하지만 우리도 많이 화가 나면 하는 말이 있지요. 니 지금 미쳤나 이러잖아요. 그죠? 미쳤다는 소리, 그 사람들 지금 미쳤다, 제정신이 아니라는 소리죠. 바로 이렇게 미쳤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의 이 항변을 보면 그들이 복음을 크게 왜곡했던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바울이 지금 이렇게 엄청 화를 내면서 자신이 참 사도라는 것, 그리고 자신이 전한 것이 참 복음이라는 것을 항변하고 있지만 그가 실상은 내가 예수님의 사도고 내가 전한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증거하는 증거로 내놓는 것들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도 그럴듯해 보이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로서 자랑하는 것들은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는 것들과는 정반대의 것들이었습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추천서도 아니고 혈통도 아니고 그가 자기의 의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경건한 행동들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받은 그 고난들 뿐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사도라면 다른 그 어떤 외적인 조건들보다 추천서나 혈통이나 물론 경건하게 사는 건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로 만약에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으로 사용했다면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도라면 바로 자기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때문에 희생당하고 고난당하며 살아온 그 흔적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받은 희생의 흔적들만이 진정한 참 사도의 증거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조금 길지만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바울이 자기가 참 사도라는 증거로 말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11장 23절에서 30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증거 중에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에 이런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사도로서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은 오직 복음을 전하다가 매맞고 갇히고 잠 못 자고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기고 정말 여러 가지 위험을 당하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춥고 헐벗고 그러한 것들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고 있듯이 자기가 전도하고 목회한 그러한 교회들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복음 안에서 든든히 서가고 있는지 항상 그 마음 안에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어서 마음에 눌림이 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 편지를 보면은 왠지 막 마음이 믿음이 좋으니까 항상 평안할 것 같고 모든 일에 자족하고 막 만족할 거 막 이런 것 같지만, 우리가 조금 더 성경을 이렇게 보다 보면 바울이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게 그렇게 목회하고 전도하고 해왔는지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주장은 이것이 바로 교회들을 복음으로 세우기 위해서 희생하며 살아온 자신의 그러한 삶의 흔적들이며, 이것이 내가 바로 참 사도로서 너희들에게 내놓을 수 있는 진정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삶의 흔적들을 한마디로 통칭해서 약한 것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가 자신의 신학 연조와 경험들을 자랑하자고 치면 거짓 교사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체험을 우리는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층전까지 다녀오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야기를 들은 것은 우리는 알고 있지요. 하지만 그런 것들은 바울은 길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잠시 이야기하고 그냥 넘어가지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12장 9절에 보면 내 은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약한 것으로 다시 돌아가고 고린도 사람들에게 오히려 자기의 어떤 특별한 영적 체험을 간증하고 드러내놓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며 바울이 아파서 그 육체의 약함만 얘기하는 건가 하고 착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10절을 보면 그 다음에 쭉 연결되어지는 말씀들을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렇게 계속 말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약한 것들이 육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울이 드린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모든 고난과 희생과 낮아짐 속에 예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자면 예수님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나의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고 낮아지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나의 유익이 아닌 남의 유익을 먼저 구할 때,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자를 함부로 정죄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줄 때, 그리고 웃는 자와 함께 웃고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하는 그곳에 바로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 간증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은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는 그러한 자격증이나 특별한 신분이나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경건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희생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삶이고 바로 그 자체가 능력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들을 오늘날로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자면, 내가 아무리 많이 배우고 능력이 있고 많은 은사가 있고 모태신앙이고 주일을 한 번도 빼먹은 적이 없고 새벽기도 다 하고 아무리 많은 봉사를 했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너무너무 귀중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능력은 그러한 외적인 조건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말하는 약한 것들에서 희생해서 사랑해서 온전해진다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세상의 화려한 것들에 쉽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버리고 말지요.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되고 진실한 것들은 항상 약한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눈에 잘 띄지도 않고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오히려 우리가 손해볼 때가 훨씬 더 많고 우리에게는 아무 유익이 이익이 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너의 장점들을 부각시켜서 영향력을 키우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은 좋은 대학, 좋은 스펙을 쌓기 위해서 참으로 젊은 날을 열심히 살아가지요. 열심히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지만 다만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이 땅에서 낙을 누리는 것에만 집중하게 만들기 때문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사랑과 선행을 심는 이것들을 세상은 별거 아닌 것처럼 치부해버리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깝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가장 강한 자이시고 능력이 충만하신 분이지만 단 한 번도 완력으로 그리고 강제로 힘으로 우리를 억압하고 군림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단 한 번도 자기를 자랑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면서 희생하시는 그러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가장 강한 자이시지만 가장 약한 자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땅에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이었고 이 십자가의 약함이 바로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내어 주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목청껏 소리를 높여서 가르치는 그러한 약한 것들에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바울이 추구하며 살았던 진정한 약함이 어떤 삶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살펴보았지만 고린도후서 6장 3절에서 10절, 오늘은 말씀을 많이 읽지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십시오. 3절에서 10절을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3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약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우리는 속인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이러한 삶이 약한 것들이요, 이러한 삶이 섬김의 삶이요, 이러한 삶이 사랑의 삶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예수님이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삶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추구하며 따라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나는 비록 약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능력이시요 능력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는 참으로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우리는 너무너무 약한 자 같으나 실상은 강한 자요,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처럼 비록 약하지만, 약한 모습을 보여지지만 능력으로 그렇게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가기를 소원합니다. 예, 찬양.